안녕하세요. 홍언니 인생학당에서 타로 읽어주는 블리스입니다. 자, 오늘은 Queen of Pentacles, 동전의 여왕 카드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동전의 여왕 카드는 3과 관련이 있습니다. 3은 완성과 기초 혹은 토대의 의미가 있습니다. 코트카드 중에서 여왕은 중년기에 해당하는데 중년기는 삶이 안정되거나 안정된 삶을 추구합니다. 이 카드의 여왕은 흙의 요소인 동전을 안고 있는데 그 모습이 가정의 안정됨과 편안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 카드는 메이저 카드 3번 여황제의 의미와 대응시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코트 카드의 4계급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신분에 해당하며 여왕으로서 궁정 안팎의 살림을 도맡습니다. 인생으로 보면 중년기에 해당하며 학교로 치면 대학원생, 석사과정 정도이고 사회적으로는 간부나 전문가에 해당합니다. 카드의 그림을 보면 동전을 안고 있는 여왕의 표정이 자애롭고 편안한 어머니와 같습니다. 주변에 활짝 핀 꽃들과 울창한 녹음, 그리고 여왕의 풍성한 체구 때문에 더욱 풍요롭게 느껴집니다. 그녀의 발 아래에는 풀을 뜯으러 나온 듯한 토끼가 보입니다. 그녀는 젖으로 길러내는 모든 생명에게 필요하다면 자신의 부를 전부 내줄 것 같아 보이지만 또한 돈을 소중하게 안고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를테면 그녀는 돈을 벌기 위해 더 많이 노력하거나 열정을 쏟기보다 갖고 있는 돈을 더 잘 관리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버는 자랑 말고 쓰는 자랑하라는 격언이 있는데 진정한 부자가 되는 것은 돈의 많고 적음보다 관리에 달려 있음을 말해주는 듯합니다. 실전에서 이 카드는 모성, 임신과 관련된 해석이 많습니다. 재밌게도 동전을 든 여왕의 모습이 만삭의 배를 안고 있는 임산부를 연상하게 합니다. Queen of Pentacles의 키워드는 어머니와 같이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자애심이 부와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관용과 같고요. 카드가 정방향일 때는 누군가를 위해 애쓰는 것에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것이 상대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쳐 강인함을 낳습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무엇이든 떠맡는 것이 역효과를 불러옵니다. 자신은 노력하는 데 반해 상대는 의존적으로 되어 서로를 타락시키고 맙니다. 각각의 상황에서의 정방향과 역방향을 살펴보면 현재 상황에서 정방향은 안정된 상태이고요. 무언가를 쌓아 올리는 시기입니다. 누군가를 키우는 시기, 쾌적한 상태. 카드가 역방향일 때는 발전이 없는 시기이고요. 다른 것에 신경 쓸 여력이 없습니다. 요령을 터득하지 못합니다. 감정운에서 정방향은 시간이 걸려도 꾸준히 해내고 싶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살고 싶고요. 키우고 싶습니다. 카드가 역방향일 때는 궁지에 몰려 있습니다. 문제의 원인을 모릅니다. 보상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원인에서 정방향은 관용이 역효과를 낳습니다. 빈틈이 없고요. 주위의 시샘을 받습니다. 표현이 부족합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잘못된 방법, 시작부터 어긋나 있습니다. 나약함을 온화함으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전망할 때 정방향은 환경이 갖추어집니다. 조력자가 나타나고요. 목표가 구체화됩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애쓰지 않습니다. 원하던 결과가 나오지 않고요. 나약한 자신을 외면합니다. 연애운에서 정방향은 온화한 사랑이고요. 눈치가 빠른 여성, 현모양처, 상대를 성장시킵니다. 결혼으로 이어집니다. 카드가 역방향이면 사랑이 전해지지 않습니다. 필요할 때만 만나는 관계이고요. 애인을 만듭니다. 쏟아부은 사랑이 물거품이 됩니다. 일운에서 정방향은 협력하는 직장 동료이고요. 부하를 키웁니다. 쾌적한 업무 환경, 의지가 되는 상사, 배려. 카드가 역방향이면 비효율적인 환경, 발전이 없는 부하, 바쁜 척하고 있습니다. 요령이 없는 사람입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정방향은 실수를 막아줍니다. 힘들 때 도와주는 관계, 주목받는 사람, 작은 선물. 카드가 역방향이면 일방적인 대화, 허세를 부리며 사치스러운 사람이고요. 믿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말뿐인 관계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